안녕하세요. 로또김티비 로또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팔백팔십사 회. 자, 오늘은 자동이랑 반자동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동이랑 반자동을. 자, 수요일날 원래 반자동만 올리는데 자동을 사고 반자동도 같이 샀습니다. 이제 자동을 산 이유는 이제 월요일날, 이제 전에는 일요일날 샀잖아요. 그래서 수요일날 사면은 이게 자동도 나오는 번호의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흐름을 보기 위해 제가 요번에도 자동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흐름이라는 거는 일단은 이제는 당번을 찾는 건데, 당번이라는 거는 팔백팔십사에 나올 숫자예요. 그래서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십사 번, 십오 번. 자, 여기는 이제 영, 이게 십사, 십오, 십팔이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리고 자, 위아래 일 번. 자, 이게 흐름을 보기 위해 자동을 산 이유는 일단은 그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이 있잖아요. 일주일에. 그러면 일요일날 사는 자동이랑 또 수요일날 사는 자동이랑 이게 번호가 좀 이제 나올 번호가 조금 달리 나와요. 이제 흐름이죠, 흐름. 흐름이 다르기 때문에 같이 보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이젠 뭐, 뭐 당첨되는 그 요일이 있잖아요. 잘 다, 당첨되는 요일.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 흐름을 보기 위해 제가 이제 뭐 목요일날 당첨자가 많이 나오는 날이 있고 뭐 금요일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일요일날 자동도 사지만 이젠 수요일도 자동을 보고 흐름을 한번 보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자, 여기도 삼십 번. 자, 일 번이 세 개가 나왔네요. 제가 전에 말했다시피 이제 세 개가 나오는 거는 좀 유심히 봅니다. 그리고 삼십이 번.
대각선 사십일 번. 자, 지금 일하고 사십일 번이 이렇게 같이 나왔어요. 여기도 나오고 위아래도 일, 사십일. 자, 사십일 번도 세 개가 나왔고요. 일 번도 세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 조금 유심히 볼게요. 자, 이거 일 번이랑 사십일 번이 이제 같이 나오는 경우에는 저는 이제 당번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다 일 번이랑 사십일 번이 나올 수 있지만 이제 이 중에 하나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유심히 봐요. 뭐 이제 다른 분석가 분들은 이제 제외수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 번, 사십일 번이 이제 겹쳐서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이 중에서 당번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이런 번호를요. 이런 번호를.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도 삼십칠 번, 그리고 자, 십 번도 세 개 나왔네요. 자, 이것도 대각선으로, 자, 이거 유심히 봐주세요. 십 번. 자, 세 개 나왔죠? 이것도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십오 번. 그리고 자, 지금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자, 이 자동이 일요일날 제가 올린 자동을 보시면 조금 이제 흐름이 달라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흐름이 달라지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일요일날 자동이랑 제가 수요일날 올린 자동을 같이 보시면 더욱더 좋아요. 자, 여기까지가 자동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반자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십일 번, 그리고 사십이 번, 이십칠 번, 그리고 십사 번.
자, 지금 계속 팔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팔 번이 계속 숨어서 있는데, 자, 요번에는 팔 번이 나올 수 있을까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번호는 지금 일 번이 세 개가 나왔어요. 위아래로 세 개가 나왔고, 자, 그 일 번에서 지금 일 번을 반자동으로 돌린 겁니다. 일 번을 반자동으로 돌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 이, 사 번은 이제 일 번이랑 친한 숫자예요. 일 번이랑 친한 숫자, 친한 숫자 사 번. 일 번이랑 친한 숫자이기 때문에 같이 겹쳐서 일 번, 이 번, 사 번을 같이 해서 돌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따라오는 숫자 있잖아요. 이 따라오는 숫자도 유심히 봐주시면 좋은데요. 일단은 반자동은 요 끝에 이 번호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이제 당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끝에 이제 겹쳐지는 숫자 중에 사십삼, 이십육, 삼십육, 삼십팔, 이십칠. 요 끝에 번호에서 이제 한 자리, 두 자리 정도 나오더라고요. 한 자리 정도 이 끝에서. 그래서 저는 이쪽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요번 이거는 일 번, 이 번, 사 번으로 돌린 거예요. 반자동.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자동을 돌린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번, 이 번, 사 번. 자, 여기서는 이제 십육 번이 따라 나왔네요. 십육 번, 그리고 이십삼 번. 자, 여기도 똑같이 일 번, 이 번, 사 번. 자, 여기는 위아래가 팔 번이 나왔네요. 팔 번. 지금 팔 번이 계속 숨어 있는데 이제 조만간 나올 거예요. 팔 번은 뭐 이번 회차에 나올 수도 있고 뭐 다음 회차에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팔 번을 좀 저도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팔 번 그리고 삼십이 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번, 이 번, 사 번을 돌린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제가 말했다, 말했다시피 일 번, 이 번, 사 번 돌렸잖아요. 자, 요번에는 팔 번, 팔 번. 자, 팔 번은 지금 계속 숨어 있어요. 원래 나올 타이밍이 됐는데 지금 계속 안 나오는 거거든요, 팔 번은. 그래서 아마 조만간 나올 것 같아서 팔 번을 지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은 제가 밀어붙이는 번호예요. 팔 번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팔 번이 이제 나올 거예요, 조만간. 그러면 팔 번이 나왔을 경우 이제 십삼, 십사, 삼십팔 이 번호가 따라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뭐 팔, 십삼이 나올 수도 있고 팔, 삼십팔이 나올 수도 있고, 이거는 제가 이제, 이제 통계를 통해서 이제 팔이랑 친한 숫자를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제 팔이 나올 경우에는 십삼, 십사, 삼십팔이 이제 같이 따라오면 좋겠지만 이 두 개가 이제 십삼이 따라올 수도 있고 그리고 삼십팔이 따라올 수 있어요. 그리고 십사도 따라올 수 있다. 그래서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같이 넣고 반자동을 돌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팔 번을 제가 밀어붙이는 이유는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나와야 될 타이밍이에요. 근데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조만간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팔 번은 계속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조만간 나올 거예요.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이제 따라오는 숫자를 보실 건데요. 이제 따라오는 숫자는 자, 사십일 번, 사십일 번. 그리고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은 또 팔 번은 칠 번이랑 치, 친해요. 칠 번이랑 친하기 때문에 요거 칠 번이 또 따라 나왔네요. 그래서 일단은 팔 번이 나오면은 이제 칠 번이 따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 십삼, 십사, 삼십팔이 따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요번에는 아마 십삼, 십사, 삼십팔이 따라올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같이 돌린 겁니다. 이거는 계속 밀어붙일 거예요. 팔 번이 나올 때까지. 조만간 나올 거예요, 팔 번은. 아마 조만간 나올 수밖에 없는 번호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로또 당첨 번호 이제 통계를 통해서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잠시만요.
자, 이거는 제가, 제가 말했다시피 이제 통계를 냈습니다. 자, 전에 이제 일요일날 올린 거는 이렇게 색깔을 안 해놔서 조금 제가 좀 찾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다시 업그레이드 돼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팔백팔십삼 회차부터 일 회차까지 나온 번호를 다 이렇게 적은 거고요. 이거 할 때 좀 힘들었어요. 일일이 다 적어야 돼서 또 색깔도 해느라. 근데 이젠 통계를 이렇게 보고 흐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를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친한 숫자가 있다고 했잖아요. 팔이랑 친한 숫자. 자, 지금 팔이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그죠? 지금 팔이 뭐 팔백팔십이 회차, 일 회차, 팔백팔십 회차, 그리고 여기 쭉 올라가다 보면은 지금 팔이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팔 번이 보너스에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팔백육십 회차에 지금 나왔죠? 근데 팔백육십 회차에 나왔지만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팔백팔십삼 회차까지. 그러면 거의, 거의 삼십 회차를 넘게 안 나온 건데, 이제 팔은, 팔 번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번호는 팔 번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원래 나올 타이밍이 되긴 했는데 지금 계속 안 나오니까 제가 말했다시피 팔 번을 가지고 들어가고 그 팔 번이랑 친한 숫자를 제가 넣어서 반자동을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 팔 번 보시면 제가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돌렸잖아요. 자, 팔 번에, 팔 번이 나올 경우 따라오는 숫자가들이 있어요. 자, 지금 그래서 팔 번이 안 나왔는데, 자, 만약 팔 번이 나왔다. 그러면 제가 말했다시피 삼십팔, 이 팔이랑 삼십팔이 따라오고요. 뭐 안 따라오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따라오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같이 따라오는 친한 숫자를 같이 엮은 겁니다. 자, 요번에도 요거 팔백사십사 회차도 팔이 나왔죠. 그러면 십삼이 또 따라 나와요. 그죠? 자, 여기도 쭉 올라오다 싶으면, 자, 팔이 뭐 팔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뭐 따로 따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삼십팔이 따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겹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올린 겁니다. 또 팔 나왔죠? 이십오 회차, 팔백이십오 회차 팔 나왔으면 여기 삼십팔, 이렇게 팔이랑 삼십팔이 따로 나오죠. 그리고 쭉 올라가면은 여기는 자, 여기는 안 따라 나왔고 쭉 가다 보면은 자, 이게 팔 번이라고 해서 팔 번이 나왔다고 해서 다 따라오지는 않는데 이제 팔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제 주위의 숫자들을 좀 저도 많이 봐요. 팔 번에 나올 경우에는 이제 삼십팔이 이렇게 따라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제 팔 번이 나오는 경우는 뭐 십사 번, 이렇게 십사 번이 주위에 이렇게 맴돌아요. 십사 번이나 삼십팔 번이. 근데 이게 주위에 맴돌아도 겹쳐지는 경우가 있어요. 팔이랑 삼십팔이 이제 따로 이제 주위에서 맴돌지만 이렇게 같이 겹쳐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보고 이렇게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이렇게 반자동을 돌리는 거예요. 여기도 팔 나왔죠? 그리고 십삼. 이렇게 주위에 맴돌다가 같이 붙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팔, 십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팔이 나오면 이렇게 삼십팔이 이렇게 맴돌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삼십팔이 나오면 당연히 팔 번이 좀 맴돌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칠 번도 따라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친한 숫자들끼리 반자동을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번에도 팔이 나오면 십삼이 이렇게 따라 나와요. 칠백십구 회차 팔 나오면 십삼이. 그래서 제가 이제 반자동을 돌려도 왜 돌리는지, 왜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이렇게 반자동을 돌렸는지 이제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여기도 팔, 십삼. 그래서 팔 번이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죠. 만약에 나올 경우에는 이렇게 붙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팔, 십삼, 십사, 삼십팔을 돌리는 겁니다. 이게 따로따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팔, 십사. 근데 주위에서 맴돌기 때문에 제가 같이 겹쳐 놓는 거예요. 그래서 뭐 팔 번이 나오면 육백육십구 회차잖아요. 그러면 삼십팔이 또 따라 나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육백육십삼 회 팔이랑 삼십팔 이렇게 겹쳐 있기 때문에, 겹쳐지기 때문에 주위에 맴돌다가 겹쳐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요번에 팔이 계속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팔 번을 가지고 그 다음에 친한 숫자를 같이 넣어서 반자동을 돌리는 겁니다. 자, 저희, 제가 이거는 제가 왜 반자동을 이렇게 돌리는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 팔, 십사, 삼십팔 이렇게 겹쳐졌죠. 주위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오늘 수요일이라 이제 제가 반자동이랑 자동을 이제 올렸는데요. 이제 매주 일요일에도 로또 자동 올릴 거고요. 수요일에도 원래 반자동만 올렸는데 이제 좀 흐름을 보기 위해서 자동도 같이 반반씩 올릴 거예요. 그래서 반반씩 올리기, 올릴 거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로또 분석하시는 분들도 자동 번호 많이 봐서 좋은 성적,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가시기 전에, 어이구, 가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도 당첨될 때까지 끝까지 하겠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요즘 기온차가 많이 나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꼭 로또가 일 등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감사합니다.